네, 이번 주에도 그 로마서를 두 번째로 통독을 했습니다. 오늘은 로마서를 통해서 변화되었던 많은 신앙의 위인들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들의 삶이 변해서 교회와 역사에 큰 변화를 일으켰던 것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로마서를 기록한 송신인 바울과 그리고 수신인인 로마 교회 상황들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고 로마서가 기록된 저술 목적에 대하여, 이것은 학자들의 끊임없는 연구 주제입니다. 로마서 기록된 목적이 무엇인가? 이것에 대해서 매우 간략하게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는 복음에 대해서 가장 명백하고 가장 온전하며 가장 웅장한 진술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렇게 로마서를 말했던 것입니다. 로마서는 가장 순수한 복음이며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한마디 한마디 완전히 암송할 만한 가치가 있을 뿐만 아니라 영혼의 일용할 양식으로 삼아 날마다 그것을 몰두할 가치가 있습니다. 라고 말을 했던 것입니다. 저는 그 로마서를 준비하면서 저희가 한 해에 49절씩 암송 구절을 외우는데요. 내년에 49절은 로마서를만 가지고 암송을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로마서 16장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매 장마다 한 두 장, 두 절 혹은 세 절씩 암송하게 된다면 로마서 전체의 빅픽처가 완전히 사로잡힐 수 있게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종교개혁자 칼빈 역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만일 우리가 로마서를 진정으로 이해한다면 우리에게는 성경의 가장 심오한 보물에 다가설 수 있는 문이 열린 것입니다. 라고 표현했어요. 참으로 그러합니다. 로마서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변화되었던 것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인물들 가운데 히포의 성 어거스틴, Saint Augustine이 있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이 성 어거스틴이 고백록이라는 책을 썼는데요. 그가 32살 때였던 386년 여름에 자신의 집에 정원으로 나가서 정원을 걷고 있었습니다. 고백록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는 마음이 산란해서 정원으로 나가게 되었다. 거기에는 내가 겪고 있던 나 자신과의 격심한 투쟁을 방해할 사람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이다. 나는 나를 얽어맨 사슬 속에서 몸부림치고 있었다. 나는 어느 무화과 나무 아래 털썩 주저앉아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 갑자기 근처의 한 집에서 어떤 남자아이 아니면 여자아이인 듯한 음성에 누군가가 노랫가락을 읊조리는 것을 듣게 되었다. 그 목소리는 계속해서 집어서 읽으라, 집어서 읽으라 라고 말하고 있었다. 나는 그것을 책을 열어서 제일 먼저 찾는 장을 읽으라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해석했다. 그래서 잠자리에서 일어났을 때 사도의 책을 놓아두었던 곳으로 서둘러 달려갔다. 나는 책을 움켜쥐고 그것을 펼쳤다. 그리고 눈에 가장 먼저 들어오는 첫 번째 본문을 조용히 읽었다. 방탕과 술 취하지 말며 음란과 호색하지 말며 쟁투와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나는 더 이상 읽고 싶지도 않았고 그럴 필요도 없었다. 이 문장의 마지막 단어들을 읽고 나자 모든 염려로부터 구원해 주는 빛이 즉시 마음속으로 밀려 들어오는 것 같았다. 모든 의심의 그림자들은 사라져 버렸다. 이것이 고백록에 기록되고 있는 성 어거스틴의 말이에요. 성 어거스틴은 로마서의 말씀, 이 말씀을 통하여 자신의 죄된 삶으로부터 돌이키고 진정한 회심을 할 수 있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바로 로마서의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성 어거스틴뿐만이 아닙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 역시 1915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훌륭한 수도사였다. 만일 자신의 수도 생활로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수도사가 있을 수 있다면 바로 내가 그런 수도사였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렇지만 이 마틴 루터는 극도의 금욕적인 생활을 하였지만, 그리고 누구보다도 빨리 그 신부로 저가 서품을 받았지만 지속적으로 죄책감에 시달렸고 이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 지극히 작은 것까지도 가슴 아파하며 끊임없이 고해성사를 드렸지만 마틴 루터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절망하고 또 절망하고 또 절망했다. 이렇게 마틴 루터가 고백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마틴 루터가 신학교의 교수로 저가 로마서를 강해할 때 로마서 1장 17절의 말씀, 거기에 나오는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저가 묵상하고 또 묵상하면서 거기에서 하나님의 의에 대한 진정한 의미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틴 루터가 이렇게 표현했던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의를, 하나님이 의로우시며 불의한 자들을 벌 주실 때 의롭게 행동하시는 그 의를 의미한다고 생각했었다. 밤이고 낮이고 나는 곰곰이 생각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의는 은혜와 순전한 자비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우리를 의롭게 해주시는 그 의라는 진리를 파악했다. 그러자 나는 내가 중생했으며 낙원에 이르는 열린 문을 통과했다는 것을 느꼈다.
이렇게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말했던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로 이르는 통로가 이 하나님의 의라는 이 바울의 서신의 그 부분을 깊이 묵상함으로 저가 눈이 열리게 됐고, 그리고 그 말씀에 대한 이해를 통해서 종교개혁의 거대한 그 불이 타오르게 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 감리교를 시작했던 영국의 목사님은 누구죠? 존 웨슬레 목사님이세요. 저희 교단은 미주 성결교회입니다. 그 성결교는 이 존 웨슬레 그 교리와 매우 밀접한 연관이 있어요. 그런데 이 존 웨슬레가 영국의 개혁을 이끌었던 위대한 목회자입니다. 그런데 이 존 웨슬레가 어떤 말씀을 통해서 결정적으로 회심하게 되었는가? 역시 로마서의 말씀이었습니다. 존 웨슬레가 조지아에 왔었어요. 조지아의 인디안 선교를 위해서 2년여 동안 저와 사역을 했는데 그 사역을 마치고 극심한 환멸을 느끼고 다시 영국으로 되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차에 1738년 5월 24일 런던의 올더스게이트란 곳에서 저와 모라비안 교도들의 집회에 참여했다가 거기에서 누군가가 마틴 루터의 로마서 서론을 읽고 있었어요. 그때의 감격을 웨슬레가 일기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9시 15분 전 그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 마음속에서 이루고 계시는 변화를 묘사하는 동안 나는 마음이 이상하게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다. 그리스도께서 나의 모든 죄를 제거해 주셨고 죄와 사망의 율법에서 나를 구원해 주셨다는 확신이 느껴졌다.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 평이한 말이죠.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마틴 루터가 로마서에 대한 강론해 놓은 그 서론을 읽으면서 이 올더스게이트에서 이 존 웨슬레가 저가 2년 동안 선교사를 다녀왔지만 환멸을 느끼고 있었던 그 순간에 이 로마서의 말씀이 새롭게 깨달아지면서 마음이 뜨거워졌고 저가 변화되었고 그리고 영국의 위대한 변혁이 일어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던 것이 역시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였어요. 로마서의 말씀을 통해서 인생이 변화된 사람은 이렇게 위대한 신앙의 위인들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수많은 평신도들도 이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진리를 발견하고 그리고 성화의 도를 발견했던 것입니다.
그 신학자들 중에서 매우 저명한 신학자들이 여럿 있는데요. 찰스 E. 크랜필드라는 교수가 있습니다. 저도 그 연구하고 공부할 때 이분의 책을 많이 읽었었어요. 찰스 E. 크랜필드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로마서의 내용을 조금이라도 덜어낸다면 모양이 손상되고 왜곡되어 버리는 신학적 완전체입니다. 라고 로마서를 표현했어요. 조금이라도 덜어낼 수 없는 신학적 완전체가 바로 로마서라고 평가한 거예요. F.F. 브루스라는 저명한 신약학자가 있습니다. 이분이 또 이렇게 표현했어요. 실로 사람들이 로마서를 연구하기 시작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목회자로서 제가 저희 교회를 개척한 다음에 수요예배 강해 설교를 할 때 제일 처음에 택했던 책이 로마서였어요. 개척하자마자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산에 제가 올라가게 된 거죠. 새벽 예배 때는 제가 사순절 때 욥기 강해를 42장을 욥기를 강해를 했어요. 좀 어렵고 단단한 책에 좀 부딪히고 싶은 욕심이 좀 있었어요. 그런데 로마서를 제가 제일 처음에 택해서 강론을 1년 반 정도 했는데 말씀드렸다시피 그때는 한동안 저희 교회가 이 마이크 시설도 없었어요. 제가 육성으로 설교했었어요. 저는 가끔 그때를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참 그리웠던 시기이기도 한 것 같아요. 한순간 한순간이 중요하지 않은 때가 없어요. 근데 로마서를 강의를 했을 때 마이크도 없었기 때문에 로마서 설교가 녹음이 잘 안 됐어요. 로마서 설교가 지금 남아있는 것은 6장 이후로 있기 때문에 지금 교회 홈페이지에 로마서는 올라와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수요일에 설교할 때는 45분, 55분 정도의 길이를 가지고 설교하는 건데 새벽 예배 설교는 제가 아무래도 화요일부터 설교하게 되면은 시간을 좀 아껴야 될 것 같아요. 25분에서 30분 정도 설교가 되지 않을까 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시간 프레임이 어떠냐에 따라서 설교에 좀 이렇게 접근하는 방식들이 좀 바뀔 수밖에 없고 훨씬 함축적으로 제가 개별 본문에 대해서 다룰 수 있는 특징과 장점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저는 로마서 강의를 1년 반 동안 하면서 제 개인적인 고백은 제가 로마서를 강의하기 전과 로마서 강의를 마친 후에 저는 분명히 달라졌어요. 목회자로서 저는 분명히 달라졌어요. 제가 4년이 조금 넘는 시간 동안 사실 많은 설교를 해왔어요.
그렇잖아요. 한국 목사님이 참 일주일에 설교 많이 하잖아요. 예, 설교 참 많아요. 고단한 것 사실입니다. 그런데 참 너무 좋아요. 말씀을 연구하면서 살 수 있다는 게, 그래서 성도님들 헌신으로 제가 그 일에 전념할 수 있다는 게 참 감사하고 복된 일입니다. 그런데 저는 제가 4년여 동안 설교를 하면서 모든 설교에 제가 로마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그 은혜가 모든 설교에 스며들어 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로마서가 가져다 준 유익이 저의 목회에 얼마나 감격적으로 매 설교에 스며들어 있는지 몰라요. 저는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이번에 로마서 강의를 하면서 제가 영성의 깊이를 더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저한테 왔다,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영적 여정에 결정적인 이정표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 성도님들의 영적 여정에 이번 로마서 강해가 아주 결정적인 전환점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여러분, 이런 말씀 드리긴 뭐하지만 제 방에 한번 와보세요. 지금 책을 제가 얼마나 써놨는지 몰라요. 평생 읽을 로마서 책은 다 갖다 놓은 것 같아요. 가슴이 뿌듯해요. 그래서 책을 그냥 다 싸놨어요. 책가에 넣어놓지 않고. 이런 말씀 드리기는 좀 그렇지만 제 개인적으로 혼신의 힘을 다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번 로마서 강해. 이제 그 나머지 중요한 이야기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 오늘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로마서는 서신서라는 문학적인 장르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Epistles. 문학적인 장르에 맞는 독법을 가지고 접근해야 성경의 그 묘미와 풍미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서신서가 문학 장르 중에서 상황과 컨디션과 가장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장르예요. 그래서 서신서는 특정한 상황에 있는 특정한 교회의 특정한 동기를 가지고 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믿으십니까? 특정한 상황에 있는 특정한 교회, 특정한 동기를 가지고 쓴 거예요. 컨디션과 가장 밀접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서신을 쓴 저자의 컨디션과 이 서신을 받는 교회의 컨디션을 우리가 재구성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이게 결정적인 관건이에요. 그럼 로마서는 누구에 의해서 언제 쓰여졌는가? 로마서는 사도 바울께서 3차 전도 여행을 거의 마무리하는 단계에 들어왔을 때 예루살렘을 향해서 갈 때 고린도에 3달 동안 머무셨는데 그 내용이 사도행전 20장 3절에서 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D 57년경에 이 로마서가 고린도에서 3달 머무는 그 기간 동안에 쓰여졌을 것이다. 이것이 학자들이 거의 공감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로마 교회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 로마 교회는 소수의 교인들이 모여있는 다수의 가정교회들이 로마 교회를 구성하고 있어요. 소수의 교인들이 모여있는 다수의 가정교회들, 이것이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쓰고 있는 대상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교회들이 로마 교회가 어떻게 시작되었는가에 대해서 성경은 결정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지 않아요. 그런데 로마 캐톨릭에서는 로마 교회를 누가 세웠다고 이야기하는가? 베드로가 로마 교회를 세웠다고 로마 캐톨릭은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판단해도 로마 교회를 베드로가 세웠다면 사도 바울이 그것에 대해서 한 차례도 언급하지 않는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로마 교회는 누가 세웠는가? 학자들이 일반적으로 말하는 것은 사도행전 2장 10절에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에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 유대인이 예루살렘에 모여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목격하고 들었는데 그때 로마에서 온 유대인들도 있었고 그들이 그때 복음을 받아들여서 예수를 믿게 됐고 그들이 로마에 돌아가서 로마의 가정교회들이 시작되었을 것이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해를 하는 것입니다. 저도 그렇게 봅니다. 그런데 경청하십시오. 로마 교회에 결정적인 사건이 발생했어요. 그것이 뭐냐면 로마 황제 가운데 글라우디오라는 황제가 있었는데 주후 49년에 로마에 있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로마에서 다 쫓아내버린 거예요. 그래서 로마에 있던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로마에서 다 쫓겨났어요. 그들 가운데 누가 있었냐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그때 쫓겨났던 로마에 있었던 그 유대 기독교인이에요. 그들이 다 쫓겨났다가 다시 로마로 귀환했어요. 그런데 그러면 이 로마에 있었던 유대인 기독교인들이 왜 쫓겨났는가? 그것에 대해서 그 수에니토스라는 역사가가 자신의 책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크레스토스의 선동에 의해서, 이것은 그리스도죠. 크레스토스의 선동에 의해 계속 폭동을 일으켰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면서 세속 역사가가 크레스토스의 선동에 의해서 폭동을 일으켰기 때문에 로마에 있었던 유대인 기독교인들이 로마에서 쫓겨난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돌아다니다가 사도 바울이 지금 로마서를 쓸 때는 그들이 다시 많은 사람들이 로마에 귀환을 해서 다시 교회로 복귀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유대인 기독교인들이 시작했던 이 로마 교회, 그들이 축출되었다가 다시 로마로 돌아가면서 그들이 없던 사이에 교회를 누가 지켰어요? 이방인 기독교인들이 지켰잖아요. 그랬더니 로마에 있었던 유대인 기독교인들이 다시 돌아오다 보니까 지금 교회의 절대 다수가 누구예요? 이방인 기독교인들이고 절대 소수가 누구입니까? 유대인 기독교인들이에요. 그래서 이 가정교회들이 다수의 이방인 기독교인들과 매우 결속되어 있었던 소수의 유대인 기독교인들이 합해진 그런 형태로 교회가 지금 유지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지도적인 위치를 이방인들이 다 차지하고 있었고, 그리고 교회의 신학적인 입장을 이 이방인들이 차지하고 있었던 그런 매우 유대인 기독교인들이 그 이방인 기독교인들과 심각한 갈등 국면이 조장되고 있었던 것이 이 로마 교회 형편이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5절에서 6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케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 있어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입은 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도 그들 중에 있어. 여기서 그들은 이방인들을 말하는 거죠. 로마 교회를 사도 바울이 이방인 교회라고 말할 정도로 로마 교회의 절대 다수가 이방인들이 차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4장과 15장에 보시면 사도 바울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로마 교회의 강자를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라고 묘사하고 로마 교회의 약자들은 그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강자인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업신여겼고 약자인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을 판단하는 죄를 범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로마서를 기록한 가장 중요한 목적 가운데 하나는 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과 유대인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반목을 해결하고 그들을 화합시키는 것이 이 로마서를 기록한 가장 중요한 목적 가운데 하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기록하고 있는 모든 사람이 죄 아래에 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이 말씀은 반목하고 있는 너희들은 모두 죄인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서는 구원의 길은 없다. 그것 아래 우리는 하나이고 우리는 모두 죄인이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모두 의인이 되었으며 그리고 우리는 더불어 같이 거룩한 성화의 길을 걸어가는 성도로 우리는 하나다 라고 말하면서 연합의 기초를 사도 바울이 이 로마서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중요한 저술의 목적이 있습니다. 아마 이 말씀은 생소할 거라고 생각돼요. 사도 바울이 지금 세 차례 선교 여행을 하면서 각 지역에 교회들이 많이 설립되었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제 새로운 선교 지역을 머릿속에 꿈꾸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어딘지 아세요? 서바나였어요. 서바나. 서바나가 어디냐면 스페인입니다. 이 스페인을 염두에 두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왜 가고 있었냐면 이방 교회들을 순회하면서 사도 바울이 헌금을 모았어요. 그래서 그것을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 교인들을 돕기 위해서 그 헌금을 가져다 주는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교회들마다 어려움을 겪는 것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과 유대인 그리스도인 사이의 반목이에요. 그런데 이방인 교회들로부터 헌금을 모금해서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헌금을 가져다 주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죠? 교회의 일치가 생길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은 단순한 구제헌금이 아니라 이방인 그리스도인들과 유대인 그리스도인들 사이의 반목을 해결할 수 있는 결정적인 연합의 상징으로 이 헌금이 쓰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이 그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15장 23절에서 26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15장 23절에서 26절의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또한 내가 너희에게 가려 하던 것이 여러 번 막혔더니 이제는 이 지방에 이르할 곳이 없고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 너희에게 가려는 원이 있었으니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교제하여 약간 만족을 얻은 후에 너희의 그리로 보내심을 바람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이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라고 말하는 것은 3차례 선교 여행을 통해서 이제 많은 곳에 교회가 세워진 거예요. 그런데 로마 교회를 언제 들리고 싶다고 말해요? 서바나로 가는 길에 로마 교회를 지나가고 싶다 말해요. 예루살렘에서 스페인으로 가는 3분의 2 정도 되는 지점에 이 로마 교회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거기를 잠깐 들려서 너희와 교제하고 만족을 얻은 후에 너희가 그리로 보내줌을 바란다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내주다라고 번역되는 성경 원어가 프로펜포라는 단어예요. 프로펜포. 그런데 이 단어가 쓰여진 모든 용례들을 살펴보면 이것이 모두 선교적인 후원과 연관이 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지금 로마 교회를 들리는데 내가 스페인으로 선교하러 가는 길에 너희에게 잠깐 들리겠다. 내가 들렸을 때 나를 보내다오. 프로펜포에다오. 내가 스페인에 선교를 할 수 있도록 나를 도와다오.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이 세 차례에 걸쳐서 선교 여행을 할 때 선교의 헤드쿼터가 어디였죠? 안디옥 교회였죠. 그렇죠. 안디옥 교회에서 출발해서 다시 안디옥으로 돌아가고 하는 일들을 계속 반복적으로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스페인 선교를 가면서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가 안디옥 교회처럼 스페인 선교를 위해서 나를 후원해 주십시오. 그 일을 위하여 내가 로마에 가겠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스페인 선교를 위해서 사도 바울이 쓰면서 그 후원을 부탁하기 위하여 한 번도 만난 적이 없고 자기가 세운 적도 없는 교회 교인들에게 로마서를 통해서 사전에 미리 편지를 보내서 그것에 대해서 예비시키기 위하여 로마서를 기록한 것이다. 이렇게 두 가지의 목적으로 저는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방인 그리스도인들과 유대인 그리스도인 사이의 반목을 해결하고 복음으로 하나됨을 이루기 위하여 사도 바울이 쓴 것이 첫 번째 목적이라면, 두 번째 목적은 스페인 선교를 위하여 로마 교회 후원을 부탁하기 위하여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썼다. 물론 이 위에도 여러 가지 목적들이, 세부적인 목적들이 로마서에 기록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이제 각각의 본문들을 여러분과 제가 살펴보면서 깨닫게 될 것이고, 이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서 로마서를 읽어나가겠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그 로마서를 통해서 삶이 변했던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한 신학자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신학자가 이 로마서 주석을 세상에 내놨는데 모르겠습니다. 제가 로마서에 관계된 뭔가 글을 쓸 수 있는 시간이 오게 될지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로마서를 주석을 쓰겠다 그러면 주변에 많은 학자들이 하는 말이 어떤 얘기냐면, 이렇게 많은 책이 있는데 책 한 권을 더 쓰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그분께서 세상에 로마서 주석을 내놓았을 때 다른 신학자들이 어떻게 평가했냐면, 신학자들의 놀이터에 폭탄을 떨어뜨렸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분의 주석이 세상에 나왔는데 로마서라는 이 신학자들의 놀이터에, 이 관념적으로만 놀이하는 신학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그런 성도도 많습니다. 거기에 폭탄이 떨어졌다 라고 표현했는데 그 표현이 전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네, 성도 여러분, 이제 화요일부터, 화요일은 로마서 전체 엑스레이를 찍을 거예요. 어떤 골격과 뼈대를 가지고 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화요일 날은 엑스레이를 전체적으로 찍고, 그 다음에 수요일부터 이 로마서 1장 1절 강해를 시작할 것입니다. 저는 간절히 바라기는 성도님과 저의 영혼에 로마서를 통해서 폭탄이 떨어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소원을 가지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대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